역대급 정청래의 발언에 검찰들이 긴장했습니다. 국회 검찰청 국정감사에서 정청래가 BBK 주가 조작 사건에서 검찰이 했던 개수작이 도이치와 똑같다고 직언한 것인데요.
검찰의 적은 다름 아닌 바로 검찰이다. 검적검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은 죽었습니다. 검찰 스스로 명을 재촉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비단 지금만이 아닙니다. 검찰의 흑역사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명박 BBK에 대해서 무죄를 발표하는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옵셔널 벤처스 인수 및 주식 매매에 쓰인 돈을 제공하였거나 그로 인한 이익을 받았다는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으며, 달리 이 후보가 김경준과 주가 조작을 공모하였다고 인정할 만한 증거도 없습니다.
이명박 BBK 주가 조작 털어주는 장면입니다. BBK 광운대 동영상에서 BBK는 내가 설립했다, BBK를 설립했다 그랬는데 내가라는 말이 없다, 이런 허무맹랑한 희대의 코미디도 있었습니다. BBK와 이명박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고 따라서 이명박은 무죄라고 강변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다시 검찰의 모습과 견줘보면 흡사 똑같습니다.
정치검찰의 어떤 개수작에도 윤건희는 무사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